창세기 17장 1절에서 5절까지, 17장 1절에서 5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언약이 나의 이름이 될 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붙잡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고 저와 여러분은 언약의 백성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두어서 반드시 그 언약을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요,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요, 우리의 인생은 언약의 여정이다. 근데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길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생각하지 못한 경제 문제가 올 수도 있고, 건강 문제가 올 수도 있고, 정신 문제가 올 수도 있고, 가정 문제가 올 수도 있고, 자녀 문제가 올 수도 있고, 세상에 누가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고 싶겠습니까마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도 어려움을 당하고 또 실제 질병으로 또는 인간관계로 인해서 가정이 무너지기도 하고 <clears throat> 최근에 제가 상담 전화를 받고 직접 만나기도 하고 지금 또 사역도 하고 있는 그 대상들이 대부분 20대인데 우울증, 조울증, 막 공황장애, 조현병 온 그런 친구들, 그 부모님들이 전화가 와서 그 자녀들도 만나고 지금 좋아지는, 제 짧은 시간에 좋아지는 친구도 있고 이제 막 시작하는 친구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떤 부모님은 서울에 계신 분인데 당신이 다니는 교회에 부탁을 했는데 이제 기도만 해주겠다 하고 찾아오지도 않고 도와주지도 않는 가운데 너무 힘들다면서 전화로 한참을 우시더라고요. 또 지금 제가 지난주부터 만나고 있는 한 청년은 부산의 하이아트 호텔에 근무하다가 부산의 제일 높은 103층 LCT 호텔에 근무하다가 공황장애가 와서 본인이 연락이 와서 만나고 지금 줌으로 매일 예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미 2년 전에 우울증, 조울증 그러면서 최근에 공황증이 딱 드러났는데 이 친구는 뭐 이미 교회도 다니던 친구고 며칠 만에 이게 살아나기 시작하고 한 일주일 됐는데 뭐 약 안 먹고 오히려 약 먹을 때 부작용이 심했고 약 안 먹고도 지금 너무 영적으로 좋아지고 힘을 많이 얻고 있어요. 물론 반대로 너무 오래되고 심한 사람은 나에게 맞는 적당한 용량의 약을 조금 필요하면 복용하면서 중요한 것은 이제 영적으로 힘을 얻고 집중하는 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약은 우리 증상을 잡아주는 거고 조절하는 거지만 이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뇌와 영을 살리기 때문에 필요하면 약으로 조금 조절해서 복음에 집중하고 말씀에 집중하면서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죠. 자, 그런 현장들을 보고 있는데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말은 사실은 이런 일은 특별한 사람에게 일어나는 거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 가정에 우리 인생의 여정 속에 얼마든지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인데 이 언약의 여정 속에 이런 일 저런 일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면 이제 문제는 이게 이제 자꾸 흔들리는 거예요. 이 언약을 믿음으로 기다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면 이제 좋겠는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문제가 오면 또 빨리 해결이 안 되면 아무래도 좀 이제 조급해지죠. 그러니까 흔들리게 되고 자꾸 이제 뭐 하나님은 한 번씩 나타나서 말씀만 주고 가시지 전에 말한 것처럼 약속은 사인만 하고 가시지 현찰을 안 들고 오시니까 예배를 드려봐도 말씀을 들어봐도 뭐 될 거라 하고 끝났다 하는데 나는 안 되고 하니까 자꾸 이제 머리를 쓰게 되고 사람을 의지하게 되고 방법을 찾아가게 되고 막 몸부림을 치게 되고 그게 언약의 여정 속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고 자, 아브라함 역시 언약을 붙잡고 갈대아에서 나왔는데 우리 계속 이야기하는 것처럼 기근이 오니까 애굽으로 내려가 버리고, 또 자기 부인 때문에 자기가 죽을 것 같으니까 자기 부인을 여동생이라고 속이기도 하고, 또 은근히 조카로 데리고 왔다가 또 싸움이 벌어지니까 조카 롯을 떠나보내기도 하고. 자, 이런 일들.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응답 주신다더니 빨리 안 주시니까 애굽에서 데리고 온 여종 하갈을 취해서 불신앙의 씨앗을 낳게 되는데 그 불신앙의 씨앗 이름이 이스마엘이고 이스마엘의 후손 지금 아랍 사람들, 그리고 이제 결국 하나님이 주신 아들 이삭, 이삭의 후손 유대인, 지금까지 유대인과 아랍인들이 싸우고 있잖아요. 자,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언약을 이야기하시면서 내가 반드시 나와 너 사이에 언약을 두고 그 언약을 이루리라. 그리고 언약대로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할 것이다. 계속해서 하셨던 말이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자, 그러더니 아브라함이 자꾸만 흔들리고 자꾸만 두려워하고 자꾸만 이제 걱정하니까, 자, 그 4절 한번 보시죠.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이제 후로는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자, 이때까지 그 99세까지 이름이 아브람이라는 이름으로 살아왔습니다. 아브람. 아브람이라는 뜻은 높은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높은 아버지라는 뜻인데 오늘 하나님이 이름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아브람 이제 그렇게 부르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해라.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뜻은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여러 나라의 아버지. 내 자녀가 번성하게 되어서 6절에도 보십시오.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서 나오게 할 것이다. 아마 아브라함이 좌우를 살피면서 누가 들을까 봐 걱정됐을 거예요. 왜냐? 열국의 아버지가 될 거라고 하시는데 이름을 바꿔주시는데 이때 당시 아브라함의 자녀가 몇 명이었냐? 빵명이었대요. 빵명.
불신앙의 씨앗이 이스마엘이 하나 있지, 실제로 자녀 하나도 없는데 무슨 열국의 아버지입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름을 바꿔주셨다. 자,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날로부터 이제 가족이나 그 부족 사람들이, 아이고 열국의 아버님 일어나셨습니까? 열국의 아버님 식사하십시오. 열국의 아버님 이러면 아브라함이 굉장히 민망할 수 있어요. 아들 한 명도 없는데 열국의 아버지라는 이름이 얼마나 안 어울립니까? 진짜 못생긴 사람한테 미남이라는 이름 붙여주면 부끄럽잖아요. 네. 아주 뚱뚱한 사람한테 날씬이라는 이름 붙여주면 놀리나 아마 그럴 거예요. 만약에 우리 뭐 김흥복 집사님이나 구경백 집사님이 오늘부터 이름을 바꿔가지고 9237 이런 식으로 <laughs> 이름을 바꾸면, 또 뭐 김흥복 집사님이 237의 아버지, 또 뭐 구경백 집사님은 예를 들어서 뭐 237 치유의 아버지, 또 뭐 우리 그 동순 민호 우리 성도님들은 또 뭐 세계 후대들의 아버지, 막 이렇게 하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237 나라 이전에 237 번지나 잘 살리세요. 뭐 그럴지도 몰라요. 뭐 세계 치유? 니나 잘하세요. 너희 집에서나 싸우지 마세요. <laughs> 뭐 237 후대? 너희 애들이나 잘 챙기세요. 그럴지 모른다. 왜? 현실하고 안 맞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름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목처럼 하나님의 언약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볼 때는 안 될 것 같고 내가 볼 때는 절대 불가능할 것 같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이 나의 언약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소원이 되고 하나님의 것이 나의 것이 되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제 인생도 하나 감당 안 되던 사람이었는데요. 복음대로 하나님 주신 언약대로 저는 부족하지만 237 나라 살리고 있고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는 데 심부름하고 있고 후대를 살리는 일에 심부름하게 됐거든요. 진짜 한 20년 전만 생각해도 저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지금 제 삶에 일어나고 있어요. 아이고 뭐 목사님은 원래부터 뭐 열심히 했나 보다, 뭐 열심히 사역을 했나, 그렇지 않다니까요. 제가 22살에 이 복음 받을 때 제 인생 하나도 답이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하고 무능한 상태였습니다. 세계복음화 좋아하시네. 만민을 치유하라? 불가능합니다. 니나 치유받아라. 뭐 전 세계 237 제자들을 세우고 만민으로 뭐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라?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였는데 그때 하나님이 언약을 제 마음에 담아주시고, 하나님, 저의 남은 인생이 부족하지만 불가능하지만 그리스도로 세계복음화하는 인생 되게 하옵시고 전 세계 제자들을 찾아내고 만민을 치유하고 후대를 살리면서 세계복음화하는 나의 남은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 되게 하옵소서. 우리 후손 되게 하옵소서. 그 기도하면서 살아왔는데요. 저와 여러분이 이제 그 응답의 여정을 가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꼭 되기를 바라고요. 세 가지 시간을 꼭 가지신다면 그 여정 속으로 이제 충분히 넉넉하게 이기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으로 행복한 시간을 가지자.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너무나 완전한 복음을 주셨는데 실제로 내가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복음으로 행복한 시간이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소원이 되고 하나님의 것이 나의 것이 되는 복음과 말씀으로 행복한 시간. 두 번째는 사실상 세상은 너무 시끄러운 많은 복잡 다양한 세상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고요한 시간, 고요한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복음으로 행복한 시간, 두 번째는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고요한 시간, 세 번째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는, 내 몸과 마음과 영이 완전히 살아나는, 그래서 필요하면 말씀과 기도와 운동과 깊은 호흡까지 해서 나의 몸과 마음과 영을 완전히 살려내는 깊은 시간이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저는 아침에 새벽에 깊은 시간, 고요한 시간을 가지고 기도하고 호흡하고 하루 시작하기 전에 모든 힘을 다 얻고 모든 것을 끝내고 시작하는데, 고요하고 깊은 시간을 통해서 제 영이 살아나고 마음이 치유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과 오늘 스케줄에 대한 모든 답을 미리 찾아내고 내가 출근하기 전에 모든 흑암 세력을 결박시키고 주의 천사가 앞서 동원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확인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구조 자체가 몸만 있는 게 아니고 마음만 있는 게 아니고 영이 있기 때문에 몸을 위한 시간도 필요하고 마음을 위한 시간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영을 위한 영적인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영적인 시간. 나쁜 의미가 아니고요. 지금처럼 여러분 회사에 딱 출근하시면 세상 사람들하고 이제 이야기 시작해야 되고 세상 일 해야 되고 세상 소리 들어야 되고 세상적인 삶 속에 빠져 있다 보면 나쁜 의미가 아니고 영적인 거 하나도 확인하지 못하고 자칫하면 하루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생각해도 출근하기 전에 힘 얻어야 된다. 아니면 출근하면서라도 힘 얻어야 된다. 아니면 조금만 집이 조금 집중하기 힘들면 한 30분 일찍 출근해서 회사에서 고요한 시간, 깊은 시간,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서 진짜 하나님의 복음과 말씀을 가지고 힘을 얻는 시간이 꼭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언약을 나의 이름이 되듯 내게 리마인드 시키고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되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소원이 되고 하나님의 것이 나의 것이 되어서 하루를 시작하게 된다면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쌓이고 쌓이면서 저와 여러분은 열국의 아버지처럼 237 나라를 살리는 주역이 되고 237 나라를 치유하는 제자가 되고 237 나라의 후대를 살리는 그 응답의 자리에, 그 축복의 땅에, 그 약속의 땅에 도착하게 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사명자들과 함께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나의 이름 되게 하옵시고 날마다 복음으로 행복한 시간, 하나님께 집중하는 고요한 시간, 나의 몸과 마음과 영을 완전히 살리는 깊은 시간을 회복하게 하셔서 저희들을 통하여 우리 법인을 통하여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하신 237 치유 서밋의 그 언약을 이루시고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